Yeah, 가벼운 뉴스는 필요 없어. 무거운 뉴스만 필요 있어. 당신에게 들려주고 싶어 무게 있는 뉴스를 무거운 녀석들이 전해줘. 에이. 무거운 녀석들. 무거운 녀석들.
무거운 녀석들 가벼운 뉴스 가라. 무게 있는 뉴스만 골라서 전해드립니다. 무거운 무게 있는 뉴스 전해줄 무거운 녀석 두 분 나왔습니다.
녀석들.
뚱커벨 인사이트 K 배종찬 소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뚱블리 시사 전문 정상 기자 나왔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방송 준비하다가 인터넷으로 사진을 보는데 전국 곳곳에 지금 울긋불긋 단풍이 들고 있잖아요.
네. 네.
강원도 태백에 코로나는 없고 단풍은 있다. 야, 계곡물에 비친 그 단풍 사진 나오고, 그다음에 이 충북 괴산 은행나무길 그 옆에 저수지가 있는데 그 그대로 노란 은행나무 잎이 거울에 반사가 돼가지고 데칼코마니가 됐다.
어. 음. 와. 한 폭의 그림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이럴 때 뭐라 그래야 되죠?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아.
예.
네. 좀
자, 코너 끝에 간결하게 하세요. 그거 하려고 그랬죠.
네.
그래서 제가 빨리 시작할게요. <laughs> 코너 끝에 방송만 잘 듣고 계시면 금세 맞힐 수 있는 무게 있는 퀴즈 드립니다.
<laughs>
커피 쿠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분이 전해줄 무거운 뉴스에 귀 쫑긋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말이에요. 코로나19 전 세계 확진자가 지금 뭐 미국, 유럽에 겁나게 지금 늘고 있어요. 최근에 해외에서 유입된 확진자도 늘고 있죠.
맞습니다. 오늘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세 자리를 넘어서 102명이 나왔는데요. 어제보다 더 많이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아, 이게 1단계로 낮췄는데.
네.
예.
근데 이 국내 발생 확진자 수가 69명으로 어제와 비슷했는데 이 대신 이제 해외 유입 확진자가 최근에 많은데 어제도 20 몇 명이었는데 오늘도 33명이 이 해외 유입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음.
이 세계적인 재확산에 따른 것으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는데 이 미국 같은 경우는 5만 명대로 올라섰다가 좀 다시 4만 명으로 내려오긴 했지만 다시 또 계속 5만 명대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고.
네. 예. 5만이나 4만이나 뭐 그게 큰 의미가 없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유럽 국가들이 연일 최고치를 경신을 하고 있는데 유럽에서만 일일 확진자가 7만 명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프랑스에서는 한 17,000명, 영국에서도 한 12,000명, 이 벨기에, 네덜란드, 이탈리아, 독일에서도 한 수천 명의 이 신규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
그래요? 예. 네.
음.
상황입니다.
그 보니까 미국의 그 백악관 비서실장 마크 메도스
네.
메도스네.
기자회견을 백악관 앞에서 하려고 그랬더니 그 마스크를 안 쓰고 얘기를 하길래 기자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마스크 좀 쓰라고.
어.
그랬더니 그럼 나 말 안 해. 그리고 자리를 떴다는 거예요.
네, 기자회견을 안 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말이에요.
제2의 트럼프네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아니, 말도 안 되죠.
우리나라 청와대 대통령 비서실장이 이랬다면 우리나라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어유, 지금 뭐 난리 났을 겁니다.
참.
네.
<laughs> 하여튼 뚱커벨 형, 미국이 왜 이래?
네. 간결하게 좀 하시죠.
여보세요.
<laughs> 뭘 보세요?
자, 닷새 전에 경북 상주에서 열린 대규모 종교 행사, 여기에 또한 비밀리에 3,000명이 참석했다면서요?
최대 3,000명 참석까지도 파악이 되고 있는데요. 경상북도 상주하면은 상주시는 곶감으로 유명한 곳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 이 종교단체 연수가 있었는지조차 이 상주시는 당국은 파악조차 못하고 있는 겁니다. 지난 9일 10일 기독교 선교단체가 이 상주시 화서면에 연수원이 있습니다.
네.
이곳에 1박 2일 종교 행사를 진행을 했는데요. 뭐 참석 인원이 정확하게 파악이 되지 않습니다. 뭐 500명 이하라고 주장하고 있기는 한데 일각에서는 행사에 최대 이 3,000명이 참석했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뭐 단체로 관광버스 타고 다 모였더라고요.
이 행사 자체가 20명, 30명이 이제 짝을 이뤄서 이렇게 행사를 진행하는데 그렇게 되면 이건 완전히 밀집, 밀접, 밀폐, 실내 공간이니까요.
뉴스 화면 보니까.
이건 분명히 문제가 있는데 이 연수를 진행했던 종교단체 측은 이 상주시 등 행정기관에 이를 알리지 않은 것으로 파악이 됐고요. 상주시 관계자도 언론 보도를 듣고서야 아, 이런 행사가 있었구나라고 알았다고 하는데 자칫 집단 감염이 몇 명이나 있을지 검사를 받아보긴 해야 될 텐데 과연 또 참석한 사람 인원을 전부 파악할 수는 있을지 뭐 여러 가지가 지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상당히 또 지역사회에서는 충격으로 이렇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뉴스 보는데 지금 그 얘기가 나왔는데요. 그 참석자들이 휴대폰을 다 껐다는 거 아닙니까?
네네.
네.
그리고 거기 관계자들이, 행사 관계자들이 지나가면서 휴대폰 끄라고 자꾸.
위치 파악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아, 그 중국에서는 말이에요. 또 이거 뭐 코로나 정식 선언을 한 세계 유일의 나라인데 50여일 만에 이제 코로나 확진자들이 생겼어요.
네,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이 칭다오시에서 나왔는데 하루 6명의 확진자 그리고 6명의 무증상 감염자 이렇게 나왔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
이 중국은 발열이나 기침 같은 증상이 있어야 이 확진자에 포함을 시키는데 우리 기준으로 하면 총 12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셈이죠.
예.
근데 이 중국 본토에서 확진자가 나온 건 이 8월 16일 이후에 57일 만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 감염자들이 이 한 흉부외과 병원의 환자와 의료진인 것으로 파악이 됐는데 그런데 이 환자 중에 이 택시 운전을 하시는 분이 계셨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이 칭다오시가 좀 긴장을 하고 있고 이 닷새 안에 이 800만 명에 달하는 시민 전체를 검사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 800만 명, 네,
몇만 명을요?
와.
시민이 800만 명이 이른다라고 합니다.
800만 명이면 우리 서울시 인구 거의
네, 거의
칭다오가
80%인데.
육박을 하고 있는 거죠.
엄청나게도 큰 도시거든요. 네.
네.
가봤어요?
<clears throat>
<laughs> 그리고 이 문제는 지금 이게 지난 1일부터 8일까지 중국에서는 이제 국경절이라고 연휴 기간이었거든요.
아.
끝났죠 이제.
네, 끝나긴 했는데
10월 8일까지인가 했을 거예요 아마.
맞습니다. 그런데 이 국경절에 여행을 갔다 온 사람이 6억 3천만 명이라고 하더라고요.
와.
게다가 이 중에 한 40만 명 정도가 이 청도에 왔다 갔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다른 도시들에서 이 좀 청도, 그러니까 칭다오를 다녀온 주민들은 좀 자진해서 신고를 해달라.
근데 정 기자님 이게 이해가 안 돼. 이렇게 많은 이동이 있는데 중국에 확진자가 별로 없다라는 게 좀 이상하지
네.
그러니까 없다가 칭다오에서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않나요?
네, 근데 중국 정부에서 계속 없다라고 발표를 했었는데 이
예.
그 다른 동네는 어떤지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정말 중국 내에 확진자가 없는 거냐 좀 이런 의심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예. 우리 또 국민이 근무 중인 저 멀리 그 아랍에미리트 원전 건설 현장에서도 코로나19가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상당히 심각합니다. 이게 이 아랍에미레이트 원전 수출 그리고 이제 공사 현장이거든요. 이곳에 이제 6천여 명 현장 직원들이 있는데 한 2천여 명이 우리 국민입니다. 근데 이 외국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4천여 명이 이제 외국인데 외국인 중심으로 해서 지금 확진자가 대량 발생을 했는데 지금 파악이 안 돼요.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현지 보도로 추정해서 파악되기로는 우리 국민이 한 7명 정도 그리고 나머지는 외국인에서 한 700여 명 정도의 집단 감염이 발생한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전해지는데 왜 안 알려지냐면 이 아랍에미레이트가 중동 국가잖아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이걸 외부에 보도하지 마라 지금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외교 당국에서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지금 상당히 난감한 상황인데 방금 전에 이제 최일구 앵커께서 말씀하신 이런 게 문제입니다. 파악이 안 되는 곳에서의 우리 국민들의 방역 안전을 어떻게 유지할 수 있을까 상당히 좀 난감한 상황입니다.
자, 이번엔 이제 미국 그 트럼프 대통령이 어제까지만 해도 음성 판정 없이 공개 행사하고 유세하러 다닌다 그랬는데 음성 판정을 받았다고 그랬어요?
네. 네, 음성 판정을 받았다라고 주치의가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완치를 했다라는 건데, 그런데 미국 언론에서는 계속해서 의구심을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이제 질병통제예방센터가 권고하는 방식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유전자 증폭 방식으로 양성인지 음성인지 이거를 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 트럼프 대통령이 받은 검사는 신속 검사라고 합니다. 한 15분 만에 결과가 나오는 검사라고 하는데 또 그만큼 정확도가 좀 떨어지는 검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보건당국 지침에 따른 음성 판정으로 볼 수가 없다 이렇게 미국 언론들은 의혹을 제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그 검사를 의뢰를 하고 그냥 몇 시간만 좀 기다리면 되는데 그냥 15분짜리 검사를 하고 또 바로 플로리다에 연설을 하러 갔어요. 그래서 주치 쪽에서는 이 검사뿐만 아니라 간이 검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를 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 전문가들은 PCR 검사를 확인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그러면 배 수장님, 트럼프 대통령 플로리다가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지금 플로리다의 지금 대선 유세입니다.
네. 전화 연결은 항상 되죠?
07, 네.
07번이에요? 네. <laughs> 그 플로리다 얘기한 김에 플로리다의 야구팀이 뭐예요? 미국 메이저리그.
플로리다 마린스.
플로리다 마린스도 있고 최지만 선수가 있는.
네. 마이애미.
템파베이?
여보세요.
재미 유학파 하신 분이 템파베이 레이스 아니에요.
네.
아.
거기 최지만 선수 오늘 아메리칸 리그 챔피언십 시리즈 2차전 했는데 오늘 출전했어요.
네. 와.
그래가지고 완전히 안타는 못 쳤는데 1루수 했는데 그래가지고 전 세계가 지금 놀라고 있어. 템파베이의 요가 강사다.
아.
무슨 말인지 알아요?
학다리.
1루수인데 예?
학다리 캐치. 학다리 쫙 뻗어가지고.
그렇지, 쫙 펴는 거.
네.
예. 전 세계가 지금 놀라고 있다니까.
그러니까요.
최지만 선수가 무거운 녀석이에요.
그러니까.
185cm에 무게가 104kg이야.
네. 와.
거의 배 소장하고 정상근 기자 비슷한 체격인데 <laughs> 자, 한번 가랭이 한번 찢어보세요.
아, 이거 어떻게 제가 찢습니까?
안 돼요?
네.
걸어 다닐 때 찢는 것도 힘듭니다. <laughs>
자, 윤석열 검찰총장이 옵티머스 관련 수사팀을 대폭 늘려라 이렇게 지시했다고 어제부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수사가 안 되고 있어서 윤석열 검찰총장이 옵티머스 그러니까 사모펀드 관련돼서 지금 의혹이 발생하고 있는데 이제 관련 수사진을 대폭 늘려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윤석열 검찰총장이 먼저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으로부터 아, 우리가 수사 검사가 더 필요하다. 4명 정도를 정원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이 대검찰청 그러니까 윤석열 검찰총장이 대폭 늘려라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옵티머스, 라임, 아, 이거 아주 복잡한 또 이 이야기들을 또 공부를 해야 되는데 꼭 무슨 승용차 이름 같기도 하고
네.
아, 예, 상당히 어렵습니다.
무슨 과일 이름 같기도 하고 말이죠.
네.
네, 맞습니다.
자, 이 간결하게 정리.
네, 최근 이 라임 자산운용, 네, 그리고 옵티머스 자산운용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이 두 자산운용사는 이 사모펀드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
간결하게 해주세요.
아,
사모펀드 중요합니까?
네, 사모펀드 중요합니다.
밑줄 4개.
밑줄 몇 개 쳐요?
밑줄 4개, 네, 별은 5개.
별은요? 왜요?
사모펀드, 사모펀드.
여보세요?
<laughs>
아, 중요한 거다 이거죠, 사모펀드.
네, 매우 중요하고요. 어쨌든 이 두 회사가 모두 사모펀드 운용회사고요. 이 중에 라임 자산운용 같은 경우에는 편법 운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고객들의 돈을 받아서 좀 편법적으로 돈을 굴렸고 그러다가 이제 부실 상황에 몰렸어요.
아,
네.
그러다가 이제 환매 중단, 그러니까 채권자들이 펀드에 투자한 사람들이 돈을 돌려달라라고 해도 돌려줄 수 없는 그런 상태에 접어들었고, 그리고 옵티머스 자산운용은 역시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공공기관 매출 채권에 투자하겠다 이렇게 설명을 해놓고 관련자들의 페이퍼 컴퍼니에 투자를 해서 이 환매 중단이 선언이 된 그런 사건입니다.
네.
이 두 사건을 합치면 2조 원가량의 피해액이 발생을 했는데 이 과정에서 이 주모자들의 횡령도 있었고요. 그리고 정관계 인사들과 연루된 의혹도 지금 제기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뭐 관계자들은 이미 기소되고 좀 구속돼 있고 뭐 그렇죠, 지금.
그렇습니다. 이 청와대 행정관이 한 명 연루가 됐었는데 이 금융감독원 출신이었거든요.
예.
이 사람은 이제 구속이 된 상황입니다.
국민의힘 야당에서는 이거 권력형 게이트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어요.
정부 여당과 관련되는 경우이기 때문에 또 권력 자체가 작용을 했다 이렇게 보는 것이거든요. 라임도 그렇고 옵티머스도 그렇고 뭐 청와대 전 행정관을 비롯해서 전현직 이 여권 국회의원이 관련돼 있다. 이렇게 이야기가 되면서 이것은 충분히 이 현 정부의 권력이 작동된 게이트라고 볼 수 있다라고.
그러니까 전도 있고 현재도 있다.
네, 현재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실명을 이야기 드리는 곤란하긴 합니다만 보도 채널에서는 유력 대선 후보하고도 관련이 있다.
연루자가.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것이 권력형 게이트라고 국민의힘은 주장을 하고 특검이나 특별수사가 실시돼야 된다. 이런 이야기까지 하고 있는데 특검이나 특별수사단이 꾸려지려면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승인을 해야 되거든요.
네. 예.
하지만 그럴 가능성이 과연 있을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예. 이거 배 소장님이 특검 발음을 이제 완전히 하고 있어요.
예.
턱검 한 거라고. 자,
이게 3일 훈련했습니다.
예, 초콜릿 가져왔어요.
네. 예.
예, 주진우의 아닌밤중에 주진우 거기 PD 책상에 있는 거 몇 개 가져온 거예요.
아니 우리 허리케인이 계속 이거 어두울 때입니까?
마트 하세요? <laughs>
우리가 자체 구비를 해야죠.
법사위원장님 사오세요 좀.
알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 강기정 민정수석은 이제 김봉현 씨를 고소했어요.
네, 네.
아, 네.
강기정 민정수석이 라임의 전 자산운용 전 회장입니다. 그러니까 이 라임 자산운용의 전 회장인 김봉현 씨가 이 수사를 받으면서 진술한 내용이 강기정 전 정무수석에게 5천만 원을 줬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직접 이제 강기정 전 청와대 정무수석이 만난 사람은 김봉현 전 회장이 아닙니다.
네. 네.
이제 전 대표였던 이모 씨를 만났는데 지역 언론인이거든요. 광주 MBC 전 사장을 역임했던 인물이기 때문에 알고 지내던 사람이기 때문에 만났지만 강기정 전 수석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돈 받은 적이 없다.
네.
그리고 조언은 해줬다.
새빨간 거짓말이다 그랬잖아요. 예.
금융감독기관에 이 검사를 받으라고 이렇게 조언을 해줬고 실제 이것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어제입니다. 이 강기정 전 수석이 서울 남부지검에 위정으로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예, 그래요. 자. 네, 저는 허리케인 라디오 앵커 DJ 최일구고요. 인사이트 K 배종찬 소장, 시사전문 뚱블리 정상근 기자 함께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게시판에서 살려는 들여 청취자가 저희들한테 이런 얘기를 해주시네. 좌측부터 유비, 관우, 장비 같아요.
<laughs>
좌측부터 보이는 방향은 제가
유비죠.
네.
유비입니까?
네네.
그 뭐 나이도 제가 제일 많고. 장비는 배종찬 소장인데, 그지?
아니 그러니까
청룡 언월도 관우.
우리는 지금 관우가 없죠. 유비, 자 뚱커벨이 장비 1, 정상 뚱블리 정상 기자가 장비 2 이렇게 됩니다.
예. 왜 그래요?
네, 관우가 없죠.
아닙니다.
관우해요, 그 정상근 기자 괜찮아.
아, 여기, 네.
안경 낀 관우.
여기는 이제 유비, 장비, 그리고 포청천이
예.
좀
있습니다.
<laughs> 간결하게, 간결하게.
간결하게 해주세요.
네.
자, 세 번째 얘기입니다. 민주당에서는 동교동계 복당 얘기가 나왔었는데 이낙연 대표가 딱 선을 그었어. 그죠?
네, 지난 주말부터 이 구 동교동계 인사들이 민주당 복당을 타진하고 있다, 이런 말이 나왔는데, 이 동교동계가 2016년 20대 총선을 앞두고 이 문재인 대표를 당시에 이제 비판을 하면서 이 안철수 대표를 지지를 했고 또 국민의당에 입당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국민의당이 이 사분열되는 과정에서 좀 이렇다 할 정치적 입지를 확보하지 못하고 좀 외곽을 전전해왔는데, 그러다가 지금 이낙연 대표가 당선이 됐고, 이 이낙연 대표가 이 동교동계의 이 정대철 권노갑 전 의원과 가까운 사이다 이렇게 알려지면서 이 동교동계 인사들이 복당하는 거 아닌가 좀 이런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어제 이낙연 대표가 좀 선을 그었는데요. 이 동교동계 원로들은 민주당 바깥에서 원로다운 방식으로 민주당을 도와주시리라 믿고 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김종인 비대위원장은 국민의힘에 비대위를 더 못 끌어갈 수도 있다. 이런 말이 기사만 나온 게 실제로 이런 말을 했습니까?
네, 못 해먹겠다 이런 이야기인데 이 계파 갈등이 등장을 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내년 이제 4월에 이 부산 서울, 네, 보궐선거였는데 이 선거 준비위원장으로 유일호 전 부총리 국회의원도 역임을 했었죠.
서울, 부산 시장 보궐선거. 예.
근데 내정을 했는데 안 된다, 안 된다, 그 사람 안 된다 이런 이 반발이 나왔거든요. 그 이유가 이제 이 친박이다.
네.
이러니까 나 이렇게 하면은 나 비대위원장 못 해먹겠다. <laughs> 그러면서 김상훈 이 대구 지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서울 부산시장 보궐선거인데 대구 지역구 국회의원 삼선 국회의원을 이름도 바꿔서 경선 준비위원장으로 임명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아유 못 해먹겠다 이렇게.
네. 다 했어요?
네, 간결하게.
간결하게 했네요.
아 그러니까요.
예. <laughs> 아, 이제 유튜브 게시판 잠깐 보는 바람에 우리 맥스님께서 우리 정동지도 주세요.
네, 좀 집중 좀 해주십시오.
뚱뚱해지게요. 예.
<laughs>
자, 무거워야 되니까.
<laughs>
저 정동지 좀 주세요.
주저하지 않으시네요.
아,
이거. 예.
뚱뚱해진다는 거에. 네.
정동지.
예.
아유, 감사합니다.
밥사 현장은 저 조만간 그 사탕 같은 거 좀 사오시고.
네, 알겠습니다.
뭐 좀 없잖아요. 비어 있어요 지금.
아, 김경래 PD가 안 사주시나요?
예. 안 사죠. 절대 안 사죠.
아, 사장님.
예. 이거 다 제 돈 주고 산 거예요.
네.
아, 그렇군요.
예. 자, 이제 청취자 여러분 방송만 잘 듣고 계시면 금세 맞힐 수 있는 무게 있는 퀴즈 드릴게요. 라임 옵티머스 사건, 요즘 전국의 뇌관입니다. 라임 옵티머스처럼 투자자에게서 비공개로 자금을 끌어 모아 갖고 주식 채권 투자로 운용하는 펀드를 이 펀드라고 부릅니다. 이 펀드가 뭡니까? 뚱커벨 힌트 주세요.
동블리 정상 기자, 장비.
네.
내가 우리 장비를, 관우가 우리 장비를 사모하는 건 알죠?
네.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네.
펀드를 하나 만들려고 그러는데.
<laughs> 사랑하는 마음으로.
<laughs>
네.
사 모은다.
네.
네네.
그런 거죠. 사 모은다.
아, 답을 주시면 어떡합니까?
예, 그런 펀드다. 예. 답이 아니죠. 힌트죠. 예.
<laughs>
자, TBS 앱이나 50원 유료 문자 샵 0551로 정답 보내주십시오. 상품 준비되어 있습니다.